십 번 가 나에 나타난 문화 이해의 관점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가 벌레를 섭취하는 땡땡족의 음식 문화가 그들의 자연환경, 관습, 정치제도 등 다양한 문화 요소들과 어떤 관련을 맺고 있는지 전체적으로 연구하였다. 다양한 문화 요소들의 관련성을 연구한 것은 총체적 관점이고요. 총체론. 나 벌레를 섭취하는 땡땡족의 음식 문화를 해당 사회의 문화적 전통과 사회적 맥락 속에서 연구하여 부족한 단백질 보충이라는 그 사회 나름의 상대, 합리적 근거를 찾아내었다. 이거는 상대론적 관점이죠. 해당 사회의 문화적 전통과 사회적 맥락 속에서 연구한다. 자, 기역. 가의 관점은 문화에 대한 편협하고 왜곡된 이해를 방지하는 데 기여한다. 네, 맞습니다. 어떤 문화를 다른 나라의 어떤 문화 요소를 봤을 때 우리가 일견 보기에는 어색해 보일지라도 다른 문화와의, 다른 문화 요소와의 관련성에서 이해를 하게 된다면 아, 나름의 이유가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니은, 나의 관점은 해당 문화를 향유하는 구성원의 입장에서 문화를 향유하는 구성원의 입장에서 문화의 의미를 파악한다. 이거랑 여기 해당 사회의 문화적 전통과 사회적 맥락 속에서 연구한다라는 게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맞고요. 디귿, 나의 관점은 가의 관점과 달리 문화를 평가의 대상으로 인식한다. 둘 다 평가의 대상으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리을, 가, 나의 관점은 모두 문화 간 비교를 통해 자기 문화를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데 유리하다. 이거는 뭐 보통 비교론으로 이해되긴 합니다만 상대론으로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가, 총체론은 어, 그 자체 내에 문화 간 비교라는 의미를 담고 있진 않죠. 그래서 가나 관점 모두 문화 간 비교를 한다라고 얘기하면 어, 조금 과도한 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해서 일 번이 됩니다. 여기서 이 문제를 조금 비판적으로 이해를 하자면 우리가 총체론, 그 다음에 비교론, 그리고 나서 상대론을 이렇게 또 배우는데요. 사실 상대론은 상대주의적 태도입니다. 어, 같은 거거든요. 우리가 문화 이해의 관점과 문화를 바라보는 태도 두 부분에서 따로따로 배우지만 서로 같은 거고요. 또 오히려 총체론, 비교론, 상대론은요, 같은 차원, 같은 층위에서 비교되기에는 좀 애매해요. 총체론과 비교론이 함께 선행되어야 상대론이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어떤 문화에, 어떤 문화에 어떤 알파라는 요소를 이해하려고 한다고 합시다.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 문화의 입장에서는 이 알파라는 요소가 굉장히 어색하고 이상하게 보일 거예요. 왜냐하면 다르니까. 근데 이 알파를 베타와 감마와의 관계에서 이해하게 된다면은 아, 나름의 이유가 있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총체론이죠.
그래서 다른 나라 문화도 이상하고 열등한 것이 아니라는 상대주의적 태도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A 문화, B 문화, C 문화, 다양한 문화들을 서로 많이 경험하고 비교하다 보면은 아, 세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문화가 있고 각기 독특한 이유가 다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 문화만이 이 세상에서 유일한 문화가 아니다. 유일하게 옳은 문화가 아니다. 우리 문화도 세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문화 중에 하나일 뿐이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객관적으로 이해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비교를 통해서 객관적인 어, 우리 문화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총체론과 비교론을 사용해야 상대적 접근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교과서처럼 총체론, 비교론, 상대론을 같은 층 위에 놓고 가르치고 그 거기다가 뒷단원에서 또 상대주의적 태도를 가르치는 건 좀 체계적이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